영월검풍첩 제칠 막 합전은 소용돌이치는 노도와 같은 것. 에이, 스토리나 봐, 스토리나 봐. 머리 아파. <laughs> 아, 렘넌트 안 해봤어요? 근데 렘넌트 안 해도 그냥 대충 렘넌트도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감. <laughs> 아, 근데 새로운 지방이 너무 많이, 많이 나오긴 해. 어. 요코스카인가? 그래, 어쌔신의 마스터인 도로테아 코에트의 본거지다. 도로테아는 정통 마술사이자 귀족이야. 시계탑의 마술사로서는 지극히 정상적인 여인이라 할 수 있겠지. 시계탑. 남만 마술사들의 총본산이지. 마술사로서의 기량만 논하자면 유이 쇼세츠에게도 뒤지지 않아. 요코스카인가요? 아사쿠사에서 꽤 먼 곳이네요. 하지만 특이점의 범위가 그쪽까지 확대된 이상 무시하기도 어렵겠어. 마음에 걸리는 것은... 그래, 먼 곳까지 이동하게 되면 영맥을 연결하는데도 수고가 필요해. 음, 근데 유이 쇼세츠는 모를만해. 근데 야들은 다 일본인들이라 우리가 들으면 다 모를 거예요. <laughs> 뭐지? <laughs> 누구지? 이런 애들 많아가지고. 음. 그리고 쇼세츠나 치에몬이 그 틈을 놓칠 리도 없을 테고. 음, 그렇군. 요컨대 병참 문제인가? 보급선이 길어질수록 전선을 유지하기 어려워지는 말이지. 배후에서 영맥이 끊기면 마력 공급이 부족한 채로 전선에서 고립되고 만다. 진지 쟁탈전이라니 참으로 절묘한 표현이야. 즉, 우리는 요코스카까지 영맥을 잇는 동시에 확보한 영지에 대한 적의 습격에도 대비해야만 하는 게야. 음, 이거를 좀 약간 치워둘까? 음... 어, 여기, 여기 올려놔야겠다. <laughs> 쇼세츠와 치에몬 양쪽을 상대로? 난이도가 너무 높지 않아? 음. 아유, 어쩔 수 없다. 근데 콜라보라서 어쩔 수 없나 봐. 한번 장악한 영맥이라면 나는 바람처럼 달릴 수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한도라는 게 있어. 나 혼자서 모든 영지를 지켜낼 수는 없을 거야. 그렇게 영월의식에서는 각 진영이 동맹을 맺을 때가 많았다. 그거 아십니까? 참고로 지금 렘넌트 할인함.
지금 하라는 거지. <laughs> 이거 하는 김에 겸사겸사. <laughs> 지금 하라는 거지. 우선은 일구 그 클럽 칼데아 얘기 보, 들어보니까 지금 할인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실제로 우리도 상황에 맞추어 다양한 진영과 협력하여 싸웠던 게야. 에, 그렇구나. 영월식에서는 일반적인 성배전쟁 이상으로 동맹관계가 중요해지겠어. 영지의 쟁탈전도 그렇고 이레귤러의 떠돌이도 그렇고 영월의식은 성배전쟁으로서는 꽤 특수한 케이스인 것 같아. 그나저나 어떻게 해야 할까? 쇼세츠와 치에몬, 어느 진영과도 협력하긴 어려워. 아니면 할인 이벤트가 끝났을 수도 있어요. 저번 주... 저, 저번 주인가 저번 주 라디오였으니까. 다른 마스터들은 모습을 보지도 못했으니 협력이고 뭐고 불가능하고. 이렇게 되면 남은 방법은 떠돌이 서번트일까? 그렇지. 지금까지 친분을 맺은 떠돌이 영령들에게 수비를 맡긴다. 이것이 가장 확실한 수단이야. 요시와라의 스파르타쿠스 씨, 조조지의 세탄타 씨, 우에노의 타마모캣 씨, 그리고 이서문 씨도 협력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밖에도 동료가 되어줄 만한 떠돌이 서번트 분이 계시면 좋겠는데요. 우리 쪽에서 떠돌이 영령에게 접촉해보는 것도 방법이다. 물론 말썽에 휘말릴 가능성도 높겠다마는. 떠돌이가 거점을 구축한다면 대영지를 고를 테지. 영맹을 연결할 때는 그 점도 염두에 둬야겠어. 너만 믿는다, 칼데 마스터. 여하튼 너는 서번트의 전문가니까. 아, 근데 내가 모든 걸 다 알 리가 없잖아. 응. 그러면 잠재워두었던 영지를 활성화시키겠다. 영지에 접속하면 쇼세츠와 치에몬에게도 우리 쪽의 움직임이 알려질 게야. 준비는 되었겠지? 그러면 출진이다. 원래 게임상에서는 성배전선이었는데. 죽은 칼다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음, 오늘은 상당히 멀리 움직이는군. 소하를 보내서 청, 정찰하, 정찰하고 와라. 예.
매번 질리지도 않고 참 고생도 많으시군. 치고 나갈까요? 아니, 먼저 씨앗을 정리해두자. 지금은 저 녀석들과 엮일 기분이 아니야. 음... 잡몹 소환해서 보내는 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음. 그냥 무쌍류라서 그 무쌍류 게임 아시죠? 음. 그냥 적들 그냥 한꺼번에 잡기 막 이런 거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음. 하지만 가만히 지켜보는 것 또한 마땅찮군. 저런 아버지한테 카톡을 가르쳐드려야. 경력을 보내자. 신경을 긁는 정도는 되겠지. 몹을 소환하는 정도는 나왔던 것 같긴 한데, 응. 막 보내거나 이런 거는 주가도 떨어지고 있잖아. 양쪽 다 공격해왔군. 음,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움직임이 빠르구만. 여기까지 왔는데 물러나는 건 하책이야. 영매이 끊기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요코스카로 가자. 나머지는 다른 동료들이 잘해줄지 거기에 달렸구만. 음, 한 이만큼만 해놔야겠다.